지난달 삼십일일 일본 매체 뉴스포스트세븐은 김연아는 색기 넘치는 미녀로 아사다 마오와 전혀 다른 은퇴 후 인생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다. 매체는 먼저 김연아가 한국 잡지에 계속 등장한다면서 특히 하퍼스 바자 코리아 구월호에는 고급 드레스와 보석을 착용한 요염한 컷이 즐비하게 공개됐다고 적었다. 그러면서 에스엔에스상에서는 섹시하다, 색기가 넘친다는 극찬의 댓글이 넘쳤다고 덧붙였다. 과거 김연아를 취재했던 일본 스포츠 베테랑 에이 기자도 김연아는 은퇴한 지 칠 년 지난 지금도 스타일이 바뀌지 않았다면서 당시의 섬세함을 유지하고 있고 여성스러운 색기도 나오고 있다고 말했다. 이어 한국과 일본에서 팬이 많았던 미인 선수였는데 더 아름다워져 이제 진짜 모델이 된 것 같다고 했다. 매체는 김연아가 현재 일주일에 이에서 삼 일씩 링크장에 나가 후배 선수들을 가르치고 코로나십구 백신 지원에 써달라며 한 국제구호단체에 십만 달러, 약 일억 천육백만 원을 기부한 근황도 함께 전했다. 에이 기자는 김연아와 아사다의 인스타그램을 비교해보면 이미지에 상당한 차이가 있다고 분석했다. 매체에 따르면 두 사람이 일하는 모습이나 광고 상품을 소개하는 것은 비슷하지만 아사다는 밭가는 모습이나 요리하는 사진을 올리는 등 친근감이 느껴진다고 했다. 반면 김연아는 모델 못지않은 포즈의 사진이 대부분이라며 패션 잡지에서 섭외가 계속 들어오는 것도 납득할 만하다고 평했다. 끝으로 매체는 서로 경쟁하며 십 대와 이십 대를 보낸 두 사람이 삼십 대가 돼 만난다면 어떤 대화를 할지 궁금하다고 전했다. 아울러 두 사람은 몇 년이 지나도 한일 양국에서 계속 사랑받고 있다고 덧붙였다. 한편 동갑내기인 두 사람은 주니어 때부터 김연아가 은퇴한 이천십사 년까지 라이벌 맞수로 인식됐다. 김연아는 은퇴 무렵 아사다 마오와 어릴 때부터 십 년 넘게 경쟁했다. 앞으로도 우리 둘만큼 비교당하는 선수들은 없을 것 같다. 비슷한 점이 많은 선수여서 그런지 심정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했다. 아사다도 지난 이천십칠 년 은퇴 기자회견에서 김연아와 나는 서로 좋은 자극을 주고받았던 존재였다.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북돋워줬다고 밝힌 바 있다.